안녕하세요. 복숭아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후기에 찍었던 포카를 팔려고 해요. 재고는 이렇게 세 세트가 있고요. 구성은 이건 아트지 재질이고 모서리는 다 둥글게 처리돼 있고요. 덤은, 덤도 다 구성돼 있어요. 한 네 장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네다섯 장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고요. 실제로 보면은 더 이쁜데 색감도 뚜렷하고 왜 화면에선 그거를 안 잡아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면 이렇게 있고 조이고요. 뒤에도 조이 사인이랑 여기 레드벨벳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이거는 계속 세 반지 스무 장 받고요. 덤은 어, 다섯 장 들어가는 것 같네요. 다섯 장. 다섯 장 정도 넣어드려서 우포 천 원에 판매해요. 이런 똑같은 구성으로, 덤은 다르지만 똑같은 구성으로 어, 뭐지? 다, 다 똑같고요. 장수도 똑같고 덤도 다 똑, 비슷하고 이렇게 재고 삼, 세 세트가 있고 이, 어, 제가 계좌를 뭐지, 국민 보유했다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입금일은 사 일 내로 해주셔야 돼요. 사 일 내. 사 일 지나면 하루당 플러스 오백 원이에요. 그리고 지금 봄 같은 소녀 포카가 구파가 될 듯 말 듯 하는데 구파되면은 그냥 교환할 때 쓰도록 할게요. 팔진 않을게요, 그때는. 어쨌든 두께샷은 이 정도 있고요. 이건 아까 말했듯이 우포 천 원입니다. 재고는 세 세트. 이상으로 복숭아연구소였습니다. 안녕.